돌아왔을 때 나를 반겨주는 건 뭐예요? 가지런한 친구예요. 내가 돌아가서 쉴 곳이 있다는 것도 너무 감사하고, 내 가족이 이렇게 건강하게 돌아왔다는 것도 감사하고, 배려예요, 정리는 여러분. 아, 우리 엄마가 이렇게 엄마도 열심히 살고 이렇게 힘들게 일을 하고 돌아오지만 집안을 돌본다. 그러면 아이들도 같이 거듭니다. 엄마가 그렇게 단정하게 했는 집은 아이들도 계속해서 유지를 해요. 당연한 거예요. 보고 자라는 것도 있거든요. 그리고 감사한 마음을 항상 전달하면 그걸 받는 사람은 항상 베풀 줄도 알거든요. 그게 꼭 선물이 아니어도 돼요. 저 진짜 바쁘거든요. 사실은 많이 바빠요. <laughs> 인터뷰, 강연, 뭐 회사 일 정말 많이 바쁜데도 빼놓지 않는 게 우리 집 정리입니다. 내가 아무리 바쁘다고 해도 내 가족을 위한 우리 집 정리, 나를 위한 우리 집 정리를 빼놓을 순 없죠. 아침에 일어나서 침구 정리 꼭 합니다. 아주 작은 습관이에요. 근데 그거를 빼놓지는 않습니다. 오늘 내가 나를 보호해준, 나를 푹 재워준 내 침구 정리, 그게 시작이에요. 그리고 다 정리하잖아요. 그러면 내가 돌아왔을 때 나를 반겨주는 건 뭐예요? 또 그 가지런한 친구예요. 예. 저는 그거가 최고의 저의 좋은 습관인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저는 그런 일들을 할 때, 어후, 내가 이렇게 바쁜데 집에 가고 이걸 또 해야 돼? 어우, 지긋지긋한 일. 어우, 누가 좀 안 해주나? 이런 생각 잘 안 해요. 왜냐하면 감사하죠. 내가 돌아가서 쉴 곳이 있다는 것도 너무 감사하고, 내 가족이 이렇게 건강하게 돌아왔다는 것도 감사하고, 너무 감사한 일이에요. 감사하게 이렇게 집안을 돌볼 수 있고, 또 우리 가족이 이렇게 편안하게 쉬고 또 뭔가를 할 수 있다는 것도 감사하고, 배려예요, 정리는 여러분. 그렇게 하고 나면 그걸 또 받는 사람도 시 그게 당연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아, 우리 엄마가 이렇게 엄마도 열심히 살고 이렇게 힘들게 일을 하고 돌아오지만 이렇게 집안을 돌본다. 그러면 아이들도 같이 거듭니다. 엄마가 그렇게 단정하게 했는 집은 아이들도 계속해서 유지를 해요. 당연한 거예요. 보고 자라는 것도 있거든요. 그리고 감사한 마음을 항상 전달하면 그걸 받는 사람은 항상 베풀 줄도 알거든요. 그게 꼭 선물이 아니어도 돼요. 저는 그게 음 제가 꼭 하는 저의 작은 습관이자 큰 습관이자 빼놓을 수 없는 저의 가장 큰 루틴 같습니다. 제가 옛날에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어요. 어, 어, 내가 이렇게 지금 내가 잘하고 좋아하는 지금 이 일, 이 일을 아주 일찍 했었으면 너무 좋았을 텐데, 아, 사십이 넘어서 했어. 한번 후회를 한 적이 있어요. 근데 그게 아닌 거를 또 깨달았어요. 왜냐면 제가 모든 공간을 정말 드라마틱하게 변하게 하고 신박하게 변하게 하잖아요. 근데 그 중에서 제가 제일 잘하는 공간이 어떤 공간인지 아세요? 바로 아이들 방. 그 경험이 그 유아 교육 현장에서 다 나왔던 거더라고요. 높은 책장이 아이들 시선에 너무 위협적이니까 옆으로 눕혔어요. 그런 것들. 아까 말했던 환경이 우리를 지배한다. 공간이 우리를 지배한다. 우리의 기억을 달리하게 한다. 그게 진짜 그때 우리 아이들한테 해줬던 유아교육 현장에서 다 했던 그거잖아. 데이터잖아요. 그게 제, 그런 것들이 없었으면 지금의 제가 없죠. 지금 제가 있더라도 그렇게 지금처럼 이렇게 전문적이지 않고 프로페셔널하지 않고 어, 될 수가 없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 계기로 아, 조금 더 일찍 깨달았으면, 뭐 깨달았더라도 지금과 같지는 않았을 것 같다. 그래서 뭐 일찍 깨달았다고 해서 그 일찍 깨달았다고 해서 지금 깨달았다고 해서 뭐 똑같을 수 있을까? 예. 왜? 그때 하고 그때 내와 지금의 내가 다르니까. 뭐 이런 생각 합니다. 하, 주거 서비스라는 게 사실은 정말 필요한 일이기는 한데 저희 회사만 해도요, 정말 강남구, 서초구 돈 있는 사람들이 다 많이 하는 일이에요. 정말 먹고 사는데 급한 사람들은 정말 못해요. 정말로요. 왜? 정말 먹고 사는데 너무 급급한데 이렇게 집을 가꾸는 일에 돈을 쓴다? 너무 어려워요. 그럼 그들은 계속 그렇게 악습, 악순환을 해야 되나? 그런 공간에서 살아는 아이들은 그럼 또 그렇게 살아야 되고, 좋은 공간에서 살아는 아이들은 또 그런 좋은 공간을 누렸기 때문에 또 그런 공간에 살아야 되고. 그러면 누가 해야 돼요? 나라에서 해야 돼요. 저는 나라에서 해주셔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진짜로. 어, 이건 진짜 제가 얘기하고 싶은 일이에요. 저는 어쨌든 자선 일도 재능 기부도 하고 하지만 저도 어쨌든 사업가이기 때문에 저도 저희 회사 식구들하고 먼저 이렇게 회사를 성장시켜야 되기 때문에 늘 그것만 할 수는 없어요. 저도 이윤을 남겨야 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러려면 그들 정말 시급한 사람은 돈이 있는 사람이 아니라 정말 돈이 없는 사람들이 그 일을 해야 돼요. 그런 서비스를 받아야 돼요. 그러면 나라에서 돈을 쓰셔야 돼요. 주거 환경 개선 사업. 나라에서 돈 쓰셔, 써주셔야 돼요. 지금 이걸 듣고 계시는 관계 여러분, 관계자 여러분, 국가에 종사하고 계시는 여러분, 정치인들 귀 기울여 주세요.
진짜로. 저는 시민이 행복하려면 그 골목이 행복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해요. 우리가 그 골목 환경을 막 개선하잖아요. 그렇게 막 골목을 다시 해서 다른 도시, 다른 곳에 있는 시민들이 놀러 오게 하는 거? 그러면 그 곳에 살고 있는 시민들은 불행해요. 시끄럽고. 아니에요. 결국은 이, 이 골목에 살고 있는 이 사람들이 행복해야 돼요. 그러면 집 안이 행복해야 돼요. 그 사람들이 행복하려면 그 시에서 그 사람들을 행복하게 그 집안에 기운을 넣어 주셔야 돼요. 네. 서점에 가잖아요. 그러면 베스트셀러에 가면 자기계발서, 주식, 부동산 온통 그런 책들 뿐이었어요. 모두 다 자기 개발을 해서 집을 얻고 싶어 하셨어요. 소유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얻으셨어요. 그죠? 근데 그 얻어진 집을 꾸미는 인테리어 책, 살림책은요, 서점에 저기 제일 한 귀퉁이에 사실은 모든 그 카테고리에서 제일 작을걸요, 아마. 참고 서적보다도 더 작고 제가 알기로는 제일 작아요. 항상 마지막 카테고리일 것 같아요. 그렇게 우리는 열심히 평생을 개발하고 자기한테 막 채찍질을 해서 돈을 벌어서 집을 샀어. 근데 그 집을 너무 허투루 쓰고 있다는 생각을 너무 많이 해요. 나답게 사는 게 진짜 중요하거든요. 다 같이 오늘의 집처럼 살 필요 없어요. 다 같이 하얗게 살 필요도 없고 다 같이 삐까번쩍하게 살 필요도 없어요. 그냥 정말 내가 좋아하는 것들로만 채워지는 정말 나다운 집을 사는 게 참 중요한데, 아, 그래서 제가 정말 바라는 건 앞으로 서점에 저와 같은 사람들, 정말 집을 소중하게 생각하는 사람들의 책이 점점 점점 많아지고 저희의 영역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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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져서 이렇게 살림을 좋아하고 이런 사람들이 정말 전문가로 인정받고 앞설 수 있는, 그래서 서점에 턱하니 한 자리 잡을 수 있는 그런 시대가 오길 바라고요. 제가 앞장서길 또 바랍니다. 저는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쯤에요, 우리나라를 넘어서 세계에 이름을 떨치고 있을 겁니다. 이렇게 말하는 대로 되더라고요. 말하는 대로 이루어지기 위해서 오늘도 내일도 그 다음 날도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지켜봐 주시기에 부끄럽지 않도록 더 노력하겠습니다. 끝까지 지켜봐 주세요.